안녕하세요. 저는 청담동 뷰티 파라다이스 엠제이 피부과의 피부과 전문의 김민주입니다. 야, 너 어제 사이코지만 괜찮아 봤니? 아, 서예지 뭔가 예뻐졌는데 어디가 달라진 건지 수술한 것 같진 않은데, 이 잠깐 사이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미모로 나타난 스타를 두고요, 우리 주변에서 정말 흔히 나누곤 하는 대화인데요. 과거에는 뚜렷한 이목구비에 서구적인 인상을 가진 사람을 미인이라고 생각을 해서 성형수술과 시술도 효과가 정말 드라마틱한 것이 인기가 있었는데요. 요즘에는 자신만의 개성이 살아있는 자연스럽게 예쁜 얼굴이 사랑받는 추세예요. 그래서 시술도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럽고 그냥 컴플렉스를 티 안 나게 개선할 수 있는 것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배우가 받는 티 안 나고 예뻐지는 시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연예인이 가장 많이 하는 시술 첫 번째는요, 인텐스 울트라 시술입니다. 이 인텐스 울트라는요, 보다 적은 자극으로 피부에 탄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방법인데요. 지금까지 주로 많이 이용되던 리프팅 시술로는 주로 이제 전기를 이용하는 고주파 리프팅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전기를 이용하는 치료 특성상 어느 정도의 통증이 동반되는 데에 비해서 이 인텐스 울트라의 경우는 전기가 아니라 이 사람의 귀에는 들리지 않는 소리인 초음파를 이용하게 됩니다. 초음파의 작용 원리는 고주파 치료와 같은 전기 손상 과정을 동반하지 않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시술을 받아도 무리가 없어서 민감한 피부의 경우에는 적극 추천되는 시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인텐스 울트라의 최대 장점은 시술 후 바로 촉촉해진다는 거죠. 피부 결이 한결 부드러워져서 이 물광 피부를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연예인들은 화장빨, 카메라빨 잘 받을 수 있는 네, 정말 최적의 시술입니다. 연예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시술 그 두 번째는요, 노화로 피부가 축 늘어진 턱선, 이중턱, 얼굴선이 고민인 모든 사람들이 즐겨하는 시술 V라인 리프팅인데요. 피부 탄력이 개선돼서 처진 턱선이 갸름해지는 효과도 있고요. 절개 없이 주사나 레이저만으로 시술이 가능한 것이 장점입니다. 리프팅 시술 후에 이 부작용이나 흉터, 붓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일하지 않는 주말이나 아주 짧은 시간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시술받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중 하나인 윤곽주사는요, 인체에 무해한 특수 약물을 얼굴에 주입해서 지방을 녹이고 림프의 순환을 촉진해서 체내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원리인데요. 불필요한 지방이 제거돼서 얼굴 살이 빠지고 이 피부에 탄력도 생기고 이목구비가 또렷해지는 효과가 있고요. 시술 후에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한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V라인을 위한 리프팅 방법으로 울쎄라, 써마지 빼놓으면 아쉽죠. 이 두 가지는 연예인들이 주기적으로 꾸준히 관리를 해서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것에 많이 중점을 둔 대표적인 시술인데요. 아무래도 방송에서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야 되기 때문에 활동이 없을 때에는 꼭 리프팅을 하시는 것 같아요. 한동안 바빠서 관리를 소홀했다면 실리프팅 시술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 실리프팅은 빠른 효과를 볼 수 있고 바로 방송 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고려하시는 것 같습니다. 수많은 뷰티 시술이 나타나고 사라지고 있지만 여전히 뿌띠 하면 그 대표는 필러죠. 이 움푹 꺼져 있는 팔자주름, 연예인뿐 아니라 정말 모든 사람들의 큰 숙제죠. 특히 풍부한 표정을 많이 지어야 하는 배우들에게는 이 팔자주름이 사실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팔자뿐 아니라 뭐 이마나 콧대, 볼, 턱 등 필러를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많이 하시는데, 이 필러는 너무 좋은 게 회복 기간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럽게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것이 연예인들에게 가장 큰 장점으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근육이 발달된 턱이나 턱 라인의 경우에는 근육을 줄이면서 턱 라인 쪽으로는 스킨보톡스를 함께 맞으면 이 살짝 리프팅이 되면서 턱 라인을 예쁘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다 자연스러운 시술 결과를 원하신다면 이 시술 부위에 알맞은 점성과 탄성을 지닌 필러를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름을 개선하기 위한 필러나 이 볼이나 팔자주름의 볼륨을 강화시키는 필러는 분명히 다른 제품을 사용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또 다른 팁은 욕심을 부리지 않아야 합니다. 이 티 안 나게 예뻐지는 거, 아무도 눈치 못 채게 자연스럽게 예뻐지는 게 포인트잖아요. 특히 팔자주름에 예를 들어서 주름이 많다고 해서 지나치게 많은 양의 필러를 팔자주름에만 넣을 경우에 표정이 부자연스러울 뿐만 아니라 그만큼 뭐 부작용의 확률도 증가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잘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필러 시술을 받을 때에는 그 필러가 공인기관에서 정말 승인을 받은 안전한 제품인지 확인을 하고, 의료진의 숙련도 역시 시술 결과와 부작용 발생 여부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시술 경험이 많은 병원을 찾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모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한 끗 차이로 자연스럽게 예뻐지는 시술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런 컨텐츠를 준비해보았습니다. 활동을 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늘 조금씩 조금씩 예뻐진 모습으로 나타나는 여배우들처럼 모두 조금씩 매일 예뻐지시길 저희 엠제이 피부과가 응원합니다. 저희 응원을 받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엠제이 피부과의 피부과 전문의 김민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